부분은 육 대 난제를 해결해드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가해 유아 사례. 자, 여기 일 번 문제 보시면 가해 유아 사례에서 각 유아의 행동이 나타나는 그런 사회적 발달의 측면, 어, 사회성, 사회적 발달의 측면인데 요 지금 가는 사회성이고 나는 사회화예요. 자, 사회적 발달이 여러 여-, 영역이 있지만 우리 유아들에게 정말 중요한 게 사회성, socialization, 사회화. 똑같이 사회자가 붙지만 사회성하고 사회화는 많이 다릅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 민수 사례를 좀 보시면 민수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유놀이 시간에 친구들과 블록놀이를 하고 있는데, 자, 다른 친구들과 함께, 함께 탑을 쌓고 있죠. 그러면서 아이디어 공유도 하고 서로 웃기도 하고 다시 시작하기도 하고 친구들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즐거움을 느끼고 협동하는 방법을 익혀나간다. 자, 그래서 친구들하고 함께 지내는 방법을 익혀나가는 거는 사회성 발달의 측면이에요. 자, 요거는 그래서 사회성 발달의 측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는 어떻게 다릅니까? 동그라미 이 번 보시면은 기본 생활 습관을 익히고 있어요. 손 씻고 밥 먹어야지, 뭐 이런 거, 예절, 규칙 이런 걸 배우고 있는 겁니다. 바른 자세로 앉아야지. 그리고 어, 선생님이 얘기한 대로 놀이도구를 사용한 후에는 정리해야지. 친구하고 대화할 때는 차례로 듣고 자기 내 생각 표현도 해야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예절을 습득해 나간다. 요거는 예절을 규칙, 규범, 가치관, 태도 뭐 이런 것들을 익혀나가는 사회화의 과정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 가십니까? 자, 그럼 우리 해설 자료를 한번 좀 보실까요? 자, 해설 자료 첫 페이지부터 보신다면, 자, 일단 여기 모범 답안이에요. 모범 답안인데, 자, 여기 민수의 행동은 사회성 발달이고 소영이의 행동은 사회화의 과정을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 문장 안에는 키워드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키워드를 저는 여러 개를 넣어놨지만 선생님들은 한두 개 정도 이렇게 집어넣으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친구와 아이디어를 공유했다. 다른 아이들과 협력한다. 상호작용한다. 대인관계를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뭐 요런 키워드가 들어가면 사회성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사회화, socialization입니다. 규칙과 예절, 사회적으로 적절한 행동과 태도, 사회 구성원으로서 가치와 신념, 자, 요런 내용들이 사회화의 키워드이기 때문에 사례랑 연결시켜서 요 키워드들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민수 사례 여기 해설 자료에 보시면 친구들하고 블록놀이 하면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있다. 뭐 이런 거. 자, 그래서